제가 본 이제 쥐띠 분들 중에 임자생 분들이 생활력 하나는 진짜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금전적으로 조금 많이 이렇게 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히려 이 사람들 때문에 웃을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주변 사람 단도리를 잘 하셔야 돼요. 눈을 조금 낮춰서 한다면은 운기는 되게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2025년 을사년에 쥐띠분들의 운세 세부적으로 좀 여쭤보려고 왔고요.
네.
먼저 쥐띠분들 이 타고난 팔자에 어떤 성향이라던가 어떤 기운이 서리고 있는지 먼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쥐띠분들 하면은 정말 똑똑해요. 정말.
음,
선생님 자 소리 듣고 살아야 되는 분들이 쥐띠거든요. 남을 가르치려 하는 그런 습성도 많고 잘 가르치고 정말 재주도 많고 똑똑해가지고서는 어디 나가서 꿀리지 않은 분들이 쥐띠예요.
음,
그래서 쥐띠분들을 보면은 재물에 대한 욕구가 정말 강한 띠 중에 하나가 쥐띠예요.
오,
내가 이만큼을 얻어야 된다면 어떻게 해서든 그만큼을 얻으려고 하고 노력하고 벌어요.
음,
그러면서 저축, 투자, 재테크, 돈 모으는 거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 쥐띠거든요.
오,
그리고 이 무당처럼 약간 직감, 직성도 되게 뛰어나요.
아, 약간 촉 같은 것도요.
촉 같은 게 뛰어나기 때문에 사람들을 잘 믿지 않고 약간 의심을 하는데 이게 막 사람들이 싫어서 의심이 아니라 두드려 보는 거예요.
네.
이게 맞나, 신중하게.
아,
그러다 보니까 의심이 많은데 이것 때문에 손해를 안 보기도 하지만은 한 번씩은 자기께 자기가 너무한다고 손해를 보기도 해요.
네. 아,
대신에 이분들을 보면은 사람들한테 처음에는 약간 이제 적대적으로 대할 수도 있지만 친해진다면은 내 거 막 다 빼줘.
네.
잘 베풀어.
아,
잘 베풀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잘 유두리 있게 잘하는 사람.
음,
그래서 이분들을 보면은 남을 도와주고도 근데 잘 도와주는데 좋은 소리 못 들어.
어, 그래요?
약간 쥐띠들이 나 잘났다 이런 자존감이 되게 강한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와주고 약간의 생색도 내는 거 있기 때문에 도와주고 괜히 구설이 또 쓰이기도 해요.
네. 아, 어,
잘난 건 아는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쥐띠분들 같으면은 좀 완벽주의 성향이 있어서 철두철미해.
음, 네네.
그래서 손해를 안 보려다 보니까 이게 뭔가를 했는데도 사람들한테 자꾸 소리를 들어. 이게 조금 좋은 소리 들을 때도 있는데 싫은 소리도 많이 들으니까는 상처도 잘 받아요. 여리기도 해.
아,
강한 것 같지만. 근데 올해 쥐띠가 을사년이잖아요.
네.
뱀이랑 쥐가 만났어. 먹히는 애. 올해는 조금 위험하다.
오늘은 좀 위험하다.
안 그래도 작년에 삼재여가지고 올해 삼재가 끝났는데 갑자기 올해 이렇게 하면은 삼재가 끝나서 이제 좀 괜찮아겠지 하는데 올해 조금 힘들다는 얘기가 나와요.
네.
뱀한테 쥐가 먹히는 해다.
음,
그래서 올해 쥐띠분들은 오히려 몸으로 취하거나 돈으로 손해보거나 사람들한테 상처받거나 이런 좀 시끄러운 수가 좀 들어온다.
네.
그래서 좀 조심하셔라.
아, 네.
그러고 보니까 우리 대통령님이 쥐띠 아닌가? 김 여사님이랑?
아, 네.
그래서 이게 시끄럽다. <laughs> 약간 이렇게 대입해서 본다 하면은 그런 게 있다.
아, 음,
그래서 올해는 좀 위험하다. 그런 얘기가 나요. 연초에는. 응.
아,
하지만 이제 올해 그래도 뭐 계속 나쁘다는 얘기는 할 수 없으니까. 자, 볼게요. 쥐띠 하면은 밑으로 가면 너무 어린데. 그래. 쥐띠 하면 그래요. 18살부터 봅시다.
네,
2008년생이죠. 왜냐면은 이제 고2, 고3 이제 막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한참 중요한 시기예요.
네,
이 자녀분들 18살 이제 자녀분들을 가지고 계신 이제 어머님들은 아이의 진로 문제 때문에 아이가 말을 안 듣는 것 때문에 공부해야 되는데 나는 이거 하고 싶다.
음,
부모님하고 갈등 뭐 이런 게 많아 보여요.
네,
아니면은 학교에서 사건 사고 이것 때문에 어머님들이랑 투닥투닥거리는 게 되게 많이 보이는데 자식은 부모는 없습니다.
음,
이거를 보시는 부모님들 계시면은 물론 부모님이 희생도 많이 하고 맞춰도 줘봤고 뭐도 해봤고 하는데 내 뜻대로 안 된다 하지만 그래도 부모지 않습니까?
네,
좀 감싸 안으세요.
음,
감싸 안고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자기가 하려고 할 겁니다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
지금까지 노력을 한 아이들도 많지만 그 반대로 가는 아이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쥐띠 자체가 고집 아집이 정말 세고 자존심이 너무 강해요. 그러니까 내 아이도 쥐띠이기 때문에 자존심, 부모 말 안 듣는 거 당연한 겁니다.
음,
그거를 그냥 좀 감안하셨으면 좋겠고요. 올해는 시끄럽다고 하지만은 뒤로 갈수록 내가 이제 고3이 올라갈 무렵이 되잖아요. 올해 말이 되면은 내년이면 고3이니까 내가 정말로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하고서는 아이들이 결심을 먹을 테니까 어머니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나이를 보면은 이제 30으로 훅 넘어가죠.
네,
30 이제 병자생 쥐띠분들 보면은 쥐띠분들 올해 좀 시끄럽고 안 좋다고 하는데 30 쥐띠분들은 올해 좀 괜찮아요.
음,
합격, 이동, 취업은 좋다. 이분들 자체가 올해 뭔가 운기가 내려갔다면은 좀 올라가는 운기.
네,
근데 쥐띠 자체가 자존심이 세다 그랬잖아요.
네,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게 많아. 내가 이만큼 노력해서 여기를 가려고 스펙도 쌓아놨어. 근데 내가 여기에서 여기를 가고 싶어. 취직을 하신다면은 여기를 가고 싶은데 자꾸 떨어져. 눈을 조금만 낮춰라.
음,
취업이든 뭔가를 하는 거에 대해서 자격증이든 취업이든 뭔가에 눈을 조금 낮춰서 한다면은 운기는 되게 좋다.
네, 음,
올해 단돌이 하는 애다 내년에 훅 치고 올라간다는 얘기 나오기 때문에 올해 그동안 고생한 만큼의 올해 뭔가 운기가 트이니까 트이긴 트이는데 너무 높은 것만 쳐다보지 말아라.
네,
약간만 눈을 낮춰라. 그러면은 들어갈 자리든 합격의 운이든 취업의 운이든 자격증에 뭐 내가 원하는 거를 취득할 수 있는 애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눈을 조금만 낮춰라.
음,
그러다 보면은 괜찮다는 말이 나와요. 자존심을 조금 부리지 말라는, 자존심 부리지 말아라.
음,
그러면 손해본다. 남녀 사이에도 자존심 부리지 말아라.
음,
그러면 인연은 헤어진다.
아,
그러니까 좋은 게 있는 반면에 안 좋은 거는 사람들하고의 티격이 나을 수 있으니 이런 건 조심해라. 그 얘기가 나와요.
네,
자, 42살로도 훅 넘어가죠. 갑자생이에요.
갑자생분들 작년에 운기가 되게 좋은 운기로 들어왔는데 나가는 삼재다 보니까는 조금 시끄럽게 좋은 일, 안 좋은 일이 막 뒤엉켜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분들 보면은 오히려 시끄럼증이 있었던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새로운 인연이 들어와요. 기존에 있던 인연들이랑 뭐 인연이 있었으면 그 인연들이 끊어지면서 새로운 인연이 들어와서 그 사람들의 비워진 자리를 이 사람들이 메꿔주기 때문에 오히려 이 사람들 때문에 웃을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주변 사람 단둘이 잘 하셔야 돼요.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해가 되는 사람이 있다 하면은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한다, 그 얘기가 나와요. 하지만 문서의 운으로는 좋다.
네.
문서의 운으로는 좋다는 거는 만약에 지금 내가 취업을 직장을 옮기려고 했다면은 어디 직장에 이력서를 넣든 뭐를 하면은 이게 새 문서를 잡는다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뭐 이직하는 거 되게 괜찮고요.
네. 음,
그리고 만약에 이직이 아니더라도 올해 이분들은 조금 승진운도 있어요.
어,
승진운도 있기 때문에 괜찮다는 얘기가 나와요. 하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 뭔가를 문서운이 좋다 해서 투자 뭐 이런 그런 거는 금물.
음,
돈으로 뭔가 뭐 투자하는 거는 금물이다. 그 얘기 나와요. 올해는 투자하는 거는 좀 손해를 본다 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자, 다음으로 보면은 54 임자생.
네.
아, 임자생 분들 정말 여자분들이건 남자분들이건 되게 강해요. 제가 본 이제 쥐띠분들 중에 임자생 분들이 생활력 하나는 진짜 제일 좋아요.
음,
그리고 이분들이 금전적으로 조금 많이 이렇게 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한 자리씩을 잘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근데 올해 이렇게 금전운이 좋았다 하더라도 올해는 좀 지나친 욕심은 좀 금물이라고 금전관리 잘해라. 이만큼 벌었으면 여기서 또 투자해서 뭔가를 버는 건 좋은데 소소한 금액 갖다 투자해서 돈 관리를 해라. 너무 크게 불리지 말아라. 오히려 손해본다. 그 얘기가 나와요. 하지만 임자생분들 쉬지 않고 집에다 희생하고 이렇게 남자분들이든 여자분들이든 많이 희생하고 사셨는데 올해는 좀 희생을 좀 덜 하라. 나를 챙겨라. 내 건강관리. 너무 그동안 이렇게 집안에다 뭐든지 자기가 열심히 해서 뭔가를 메꾸고 다 단둘이는 했는데 단둘이 한 것까지 좋아. 사업장이든 직업적이든 전문직이든 뭐든 다 단둘이 한 건 좋은데 내가 희생한 만큼 내 몸 관리를 너무 못했어. 그렇기 때문에 이 뭐 건강으로 약간 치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하기 때문에 연초에 오히려 진짜 몸으로 치여가지고 수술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몸이 계속 아파다 하면서 그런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도 약간 아, 내 몸 내가 더 잘 알아 하면서 나이는 그렇게 많지 않으신데 자기가 병원을 안 가.
아, 네.
좀 가셔서 검사도 받고 하면서 좀 관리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 올해 54살에 임자생분들은 건강관리 하시고 몸에 칼을 댈 수도 있으니 그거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66의 경자생분들. 경자생분들이 올해는 진짜 나 삼재 끝난 거 맞아 이 소리가 나오네요. 사람으로 돈으로 건강으로 여파가 너무 많아요.
음,
삼재가 끝나도 끝난 게 아니란 말이 나와요.
네네.
그래서 너무 힘들다. 그래서 관재수도 비치고요. 돈에 엮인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보여요.
아, 이분들이요.
올해는 이 66세 경자생분들 보면은 사람들하고 돈 관계에 엮인 게 너무 많아서 이것 때문에 힘들다. 근데 이게 작년, 재작년, 그전년부터 이렇게 이어갔는데 올해는 풀리겠지, 올해는 풀리겠지 하는데 이게 쉽게 풀린다는 얘기가 안 나와요.
네.
이것 때문에 몸으로 치여요.
어,
이게 자꾸 신경을 쓰다 보니까 화병에 스트레스에 뭐에 내 건강에 너무 치다 보니까 올해는 돈이 조금 회수가 됐으면 좋겠는데 회수되는 거 좀 힘들고요.
음, 음,
가지고 있는 돈도 잘 갖고 있어야 되고요. 돈 관리 진짜 잘해라. 사업, 투자 이런 거 아무것도 다 안 되고요. 있는 거 지키고 그냥 이 자리 사수해라. 그 얘기가 나와요. 집안에 시끄럼증도 보이기 때문에 상문수도 껴요.
어,
상문수도 끼고 이게 꼭 누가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그게 꼭 내 상문이 될 수도 있으니 건강에 진짜 유의하셔라. 너무 스트레스가 많아 보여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서 한다고 했는데 뭔가가 정리가 될 만하면 하나가 터지고 뭔가가 정리되려면 하나가 또 터지고 이게 계속 이어가는 것 같아요.
음,
이 여파가 남아있어요. 이분들 진짜 그러니 이게 내 화병에 내가 쓰러진다 그 얘기 나오기 때문에 건강관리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쥐띠분들은 뭔가 삼재가 끝나서 뭔가 변화를 좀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 올 한해 그래도 조심할 게 비추긴 비추나 보네요.
네. 쥐띠분들은 올해는 진짜 다 건강 조심해라. 그 얘기 나와요.
어,
스트레스, 나 마인드 컨트롤 잘해라. 그 얘기가 나와요.
아, 심리적으로.
심리적으로 공황장애나 아니면은 이게 번아웃 같은 게 올 수 있는 걸로 느껴지거든요. 올해 쥐띠분들이 그런 거 진짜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쥐띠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 이야기 나눠봤고, 영상 보시다가 이거 내 얘긴데 싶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